안녕하세요. 흑도라지 풍경입니다. 오늘도 심산행을 나왔습니다. 전에 와서 못 본 곳이라 별 기대는 안 합니다. 그러나 산이 좋아서 이렇게 다시 또 산을 다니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비가 온 뒤라 엄청 덥네요. 이게 돌서렁이고 아주 다니기 힘듭니다. 기어 다녀야 하는 입장이고요. 다래나무가 다래덩굴에 쓰러져 있네. 저 위로는 절벽이 보입니다. 아, 다래덩굴 아래. 아유, 저기 하나 보입니다. 아따, 바람에 살랑살랑 하는 것이. 사구대입니다. 사구대인데 한쪽 일군으로 날아갔네요. 날아간 흔적이 있습니다. 아따, 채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